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검단신도시 도로정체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단신도시 도로 현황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는데요. 자, 부동산 카페에서 논란이 지금 있고 관심이 굉장히 많은 어, 항목인데요. 검단 특히 백이역 쪽은 도로정체 심각해질 수 있다 하면서 조회수와 댓글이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 바로 밑에도 백이역 쪽 도로 확장 안 되면 해서 어, 조회수하고 댓글이 이렇게 많이 남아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불편한 부분이 있고 객관적인 사실이 또 있는데, 이것을 서부권 광역급행철도와 결부시키면 좀 불편해집니다. 왜냐하면 어, 백일 역 쪽에서는 백이 지역이 도로가 작아서 이쪽에 뭐 서부권 광역급행철도가 들어가면 안 된다, 이런 식의 논, 주장을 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 이런 것이 이제 서로 도로 얘기를 꺼내면 왜 그 백일 쪽으로 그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를 가져가려는 유치 노력으로 이게 보이기 때문에요. 이것이 조금 어, 불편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 서부권 광역급행철도하고 절대 결부시키지 말고 객관적으로 한번 보는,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이미 진행이 되고 있죠. 곧 예타 결과도 어, 나올 것을 기대하고 있는데, 뭐 이거에 대해서 지금 뭐 왈가불가 해봐야 저는 소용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 결과 나온 거에 따라 가지고 빠르게 진행시키는 게 최고다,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조사를 해봤는데 좀 일부 틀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디에 뭐 차선도로가 나온 게 아니라 제가 임장을 많이 다녀봐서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일부 틀릴 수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도로 현황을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가 가장 큰 도로는 이 원당대로죠. 원당대로 빨간색으로 표현된, 자, 왕복 한 십 차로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가장 넓은 도로이고요. 그 다음에 왕복 육 차로 정도 되는 도로가 이 분홍색 도로인데, 어, 드림로 밑에서부터 보면 드림로로 해서 이건 이제 확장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육 차로로 갈 수 있고, 여기가 이음대로죠. 이음대로가 육 차로로 이렇게 또 넓게 있습니다. 여기는 그 완정역에서 가는 부분은 도로가 꽤 넓어서 제가 육 차로로 어, 생각되어서 이렇게 했고요. 이 점선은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도로, 계획된 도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검단 드림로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정도에 개통한다는 어, 이게 검단 드림로 도로입니다. 그리고 검단 경목로 간 도로도 이거 이십육 년에, 어, 이십육 년 십이월에 개통할 거라고 해서 점선으로 제가 표시했습니다. 어쨌든 왕복 육 차로 정도는 이 분홍색으로 했고, 자, 왕복 사 차로 도로를 이, 어, 파란색 정도 색깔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를 보면 이제 주요한 도로가 이렇게 일 단계 지역에서는 이렇게 도로가 있고요. 백이 지역에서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도로가, 어, 왕복 사 차로입니다. 나머지도 여기들은 정확하게 차선을 모르겠는데 왕복 일단 사 차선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위쪽 지역에. 어, 그리고 위쪽도 왕복 사 차로.
자, 그리고 이제 왕복 삼 차로가 이 오렌지색으로 했는데 왕복 삼 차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안으로 돌고 있는 어, 도로들이 왕복 삼 차로고요. 왕복 이 차로, 가장 작은 도로 왕복 이 차로, 어, 다 표시는 안 했어요. 주요한 것만 제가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다 표시는 안 했고, 여기, 여기를 보니까 이 풍무동 넘어가는 곳이 이제 왕복 이 차로로 되어 있더라고요. 지금 문제는 계속 이쪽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이거에 중심으로 해서 말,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일 단계 지역은, 어, 제가 알고 있는 바로 이 교통 정체가 있는 부분, 부분이요. 이 우미린 시그니처 앞에 상가 밀집 지역하고 이곳이죠. 여기가 삼 차로로 돼 있어 가지고 학원차들과 이런 상가를 이용하는 차들 굉장히 많이 밀집이 돼 있습니다. 아파트와 혼잡이 돼서요. 그래서 이 부분이 상습 정체 구간이고, 어, 그리고 유연사거리, 여기가 유연사거리인데 왕복 십 차로 오다가 김포로 넘어가면서는 이제 작아집니다. 그래서 이곳, 이곳에서도 밀린다고 들었고, 자, 이곳에서 이제 검단 드림로가 생기면 이 부분은 일부 조금 해소될 수는 있겠죠. 어쨌든 십 차로가 이쪽 김포 쪽으로 오른쪽이나 이쪽 나가는 것들이 다 좁아지기 때문에 여기서 정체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보이고요. 장제로가 또 왕복 사 차로로 돼 있어서 이곳도 출근 시간에 엄청 밀리고, 이곳은 이제 또 육 차로로 확장한다는 계획이 있는데 아직 정확한 일정은 안 나왔죠. 자, 그리고 이게 서울이 이쪽 방향이다 보니까 이 도로들이 주로 많이 밀립니다. 밑에 드림로 같은 경우도 서울로 가려면 이, 이걸 이용하거나 또 장제로를 이용하거나 계양역을 가려고 할 때도 서울로 도로를 탄다거나 계양역 갈 때도 이 드림로, 장제로 이런 것들을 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밀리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제가 해놨어요. 여기도 여기는 뭐 굉장히 많이 밀리는 곳이고요. 저도 이 도로를 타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실하게 제가 인지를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일 단계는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문제는 이제 백이 지역이 곧 십일월에 입주를 하는데, 제가 봐도 이 도로 설계를 잘못했어요. 이 도로 설계를 메인이기 때문에, 여기는 원, 원도심이기 때문에 기존에 왕복 사 차로로 돼 있는 거를 확장을 어렵다고 치더라도 이건 신도시니까 여기는 최소 왕복 육 차로로 설계를 했어야 되는데, 어, 이거를 왕복 사 차로로 설계를 해가지고 우려가 되는 건 사실입니다. 이 도로가. 그 뒤로 가려면 여기에서, 어, 만약에 대부분의 서울로 가려면 이쪽 방향으로 꺾겠죠. 그죠? 이쪽 방향 꺾는데 신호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여기가, 어, 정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뒤쪽으로 나가려고 해도 여기가 작은 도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많이 정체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로도 정체가 이 부분은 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사실 해결 방법은 없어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곳이 다 아파트로 이미 다 거의 이제 완공이 앞에 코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설계를 육 차로로 했어야 되는데 사 차로로 해서 이 부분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고, 이거에 대한 대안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이쪽은 일 차로로 줄어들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가는 거는 대안이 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서울로 나가는데 이쪽으로 꼬불꼬불 가는 거는 대안이 되지 어렵고, 위로 가서 향후에 여기가 이제 일산대교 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쪽 일산대교 쪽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이제 서울 방향이 아니라면 이걸 이용하면 되고, 고양시나, 그리고 이렇게 가다가 일산대교에서 이제 올림픽대교 쪽으로 빠지는 그 도로를 탈 때 이쪽 도로를 또 이용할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이게 이제 우려가 되는 거고요. 백삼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 멀었지만 향후에 바로 이쪽으로 가거나 밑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어, 밑쪽으로 와서 원당대로 가거나 여기로 가서 원당대로 가거나 하는 어, 좀 선택의 폭이 백이보다는 좀 높죠. 백이 같은 경우는 여기를 또 통과하는 것도 쉽지가 않죠. 여기도 원도심을 이 통과하는 것도 여기에 이미 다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산이기 때문에 여기서 막 진입하는 차들은 별로 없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백이가 어, 이게 신검단 중앙역이 좀 우려가 된다. 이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저도 객관적으로 볼 때, 어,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 도로가 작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쪽으로 뭐 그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정차역을 이곳으로 옮겨야 된다, 이거 얘기 아닙니다. 그 얘기는 아니고 그거는 이미 예타에 들어갔기 때문에 곧 결과 발표 나오는 대로 어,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실질적으로 이제 입주를 해서 생활을 할 때 이곳이 정체가 될 게 걱정이 된다. 그래서 뭔가 대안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취지에서 한번 저도 어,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딱히 해결책이 마땅치는 않은 것 같아요. 마땅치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 사람 뭐 의견을 어, 마-, 그 모으다 보면 좋은 해결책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개선 방안이 있으신 분들은 혹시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도로에 대해서 이제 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지금 경명로 같은 거는 매일매일 진척, 공사 진척 현황까지 제가 어, 사진으로 찍고 기록을 남기고 있기 때문에요. 어, 도로가 또 잘 풀려야만 이 검단 신도시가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데 뭔가 개선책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제 방송에서도 여러 번 이쪽에서도 도로가 좀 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죠. 이, 이 드림로간으로. 어, 그리고 계양역으로 직, 그 가는, 어, 도로 목, 거기가 목감, 목감인가요? 뭐 다리가 있는데 거기로 뺑 돌아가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직선으로 좀 빼줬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도 방송에서 많이 언급을 했기 때문에 뭔가 도로 개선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한번 제가 향후에 임장을 가서 한번 도로들을 한번 다 찍어 볼게요. 그래서 그 도로에 대해서 한번, 어, 다시 한번 고민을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좀 마치고요. 여러분도 좋은 솔루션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서부권 관련된 교통망 소식, 분양권 소식, 여러 가지 소식 전하고 있는데요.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지금 이와 같은 정보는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카톡방을 통해서 공유하셔가지고 좋은 아이디어가 이런 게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